예, 안녕하세요. 저는 대구에 살고 있는 사주상담가 유정근이라고 합니다. 자, 오늘 이 시간에는 제가 신사일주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 일단 이 신사일주는 차갑습니다. 이 비춰지는 모습 자체가 좀 싸늘한 편입니다. 매사에 일처리 자체도 좀 치밀한 데다가 실수 없이 진행하기 때문에 이 주변 사람들로부터 받는 신뢰는 엄청난 편입니다. 감정보다는 이 논리와 원칙에 따라서 합리적으로 움직이고 이 예리한 판단력으로 일을 처리해갖고 좀 믿음직스러운 사람들이 많습니다. 이 주관이 뚜렷하고 그리고 어떤 사물이라든지 이 사람의 취향에 따라 가지고 좋고 나쁨이 확실한 편입니다. 애교도 거의 없습니다. 특징 자체는 좀 친해지기가 어려운 사람들인데 한번 이 사랑이라든지 마음이나 정을 주게 되면은 그 상대에게 이 변치 않는 꾸준한 사랑을 바치고 그 상대에게만 오직 충성하는 그런 기질이, 이 순애보적인 기질이 굉장합니다. 그리고 이 직관력도 굉장히 발달된 상태입니다. 묘하게 뭐 타인의 시선이라든지 마음을 끌어당기는 그런 매력도 발산하고 있습니다. 또 허영심도 좀 있는 편이라서 스스로 이 타인들로부터 한 몸에 주목받고 관심받고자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부분에 의해서 좀 자기 잘난 맛에 사는 경우도 있습니다. 배우자 덕은 좀 있는 편입니다. 이 배우자가 나를 빛나게 합니다. 여자는 이 배우자 궁이 병화인 태양이다 보니까 남편이 좀 자랑스럽습니다. 그렇지만 이 남편에게 만족하기는 쉽지가 않습니다. 이 본인이 모르게 본인은 공주병이 있는데 자기는 좀 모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사화는 뱀인데 이 뱀은 좀 외롭고 고독한 명입니다. 따돌림도 좀 받을 수가 있고 겉으로는 좀 강인해 보여도 그 내면은 굉장히 여린 사람들입니다. 그래서 이 신사일주들은 좀 눈물이 많은 편입니다. 감성적이고 이 센치한 사람들이 많다는 것입니다. 자신의 감정을 잘 표현하지 못하고 항상 이 명예라든지 안정적인 것, 체면을 중요시 여기는 사람들입니다. 그렇지만 이 겉과 속은 한결같은 사람들입니다.
반면에 이 체면치레가 좀 많아가지고 조심스럽고 항상 남을 의식합니다. 그리고 이 허영심으로 사치와 낭비와도 좀 연결될 수가 있습니다. 특히 이 신사일주 여명 같은 경우에는 자기보다 훨씬 나은 배우자를 이렇게 바라보는 경향이 있는데, 뭐 외형이라든지 재력이라든지 학벌이든지 좀 그런 면이 있습니다. 그리고 여명 같은 경우에는 대체적으로 음식 솜씨가 좀 좋은 편이고 손재주가 좋은 편에 해당이 되고, 그런데 이 신사일주 여명 같은 경우에는 의처증이 있는 남성을 이 배우자로 맞이할 확률이 높습니다. 그리고 건강상으로는 뭐 맹장염이라든지 각종 장질환에 좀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. 또 이 치질에 걸릴 수도 있고 편도선 등 이 호흡기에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. 가장 경계해야 할 질병은 이 중풍에 해당이 되는데 이 혈계통을 좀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. 신사일주는 말 그대로 이 신사 그리고 또 요조숙녀에 비유하는데, 이 사물을 보는 눈이 냉철하고 깔끔한 성품의 인물로서 이 정직하고 어, 합리적인 일처리를 해가지고 원칙주의자로 이렇게 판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신사일주는 예의 바른 자가 많고 좀 깐깐하고 이 세밀함이 돋보이고 냉철함이 좀 살아있고 그리고 이상을 꿈꾸고 이 타인의 신뢰가 깊은 편입니다. 그렇지만 이 시야가 넓지 못해가지고 좀 독단적인 성향이 강하고 변덕이 좀 심해가지고 이 초지일관하는 마음으로 매사에 임해야지 이 성공하고 성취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신사일주는 이 금이 불에 녹는 형상이라서 항상 이 폐라든지 대장 및 치아 이쪽 계통에 좀 유의해야 하고, 여명 같은 경우는 이 재주와 미모를 겸비하는 인연이 많을 것이고 이 자식을 양육하는 데 있어서는 좀 남다를 것이고 남편 덕은 있다고 보는데 이 출세욕이 좀 강해서 이 공명한 리더십이 있어서 즉 고위직에 진출하는 인연도 꽤 있습니다. 이 신사일주의 내면 심리는 두뇌가 총명하고 이 배움이 있으니까 이 지성인으로 보고 승부욕과 그리고 경쟁심이 있어서 명예와 절도를 좀 중시하고 리더형 조직형 사람으로서 이렇게 판단하는 경우도 많습니다. 남명 같은 경우에는 이 반듯하고 정신력이 강하고 냉철하지만 이 자신의 감정을 잘 표현을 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이 재물에 대한 강한 집착력으로 인해 가지고 운에 따라서 이 직장의 변동이 올 수도 있는데 자영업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.
여명 같은 경우에는 좀 사람 자체가 섬세하고 깔끔하고 내성적이어서 항상 이 주변을 의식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, 부부 사이는 이 좋을 수는 있겠지만 이 여성분이 사회생활을 하게 되면은 사이가 좀 벌어지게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신사일주는 무엇보다도 자신의 마음의 문을 좀 열어야 됩니다. 이 신사일주 자체는 좀 인내심이 강하고 그리고 공부를 좀 좋아하는 편입니다. 경쟁심이라든지 승부욕이 있고 그리고 계산이 굉장히 치밀한 편이죠. 이 통제하고 제어하는 능력도 있고 그러니까 자기 관리를 좀 잘하는 편입니다. 직장인으로서는 반듯하고, 그리고 여명 같은 경우에는 이 삼 대 미인으로 들어갑니다. 여기에다가 계수까지 있다면은 굉장히 비인격이죠. 남자는 부호이고 그렇습니다. 이 신사일주 옆에 그런데 술토가 있으면 안 됩니다. 이럴 경우에는 좀 명상을 하고 수성을 해야 됩니다. 신사일주는 이 관성이 일지에 있어가지고 자기 통제가 좀 잘 되고 이 반듯한 사람들입니다. 그래서 이 사업이라든지 장사는 좀 금물이고 뭐 공직이라든지 선생, 교육계, 이 월급쟁이가 좋습니다. 그렇지만 이 섬세하고 이 여성적이어서 또 예술적인 방면과 연예인이나 이쪽으로도 좀 능력을 발휘할 수는 있습니다. 이 신사일주 자체가 미적 감각이 탁월한 데다가 그렇지만 하지만 이 신경이 좀 예민하고 까칠해가지고 이 단점인데 물상, 물상론적으로 보자면은 이 수가 절대적으로 필요한 오행입니다. 거기에 뭐 토까지 있다면은 목적 실현이 된 상태에서 지속성이 유지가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신사일주는 암명합이 되어 있는데 이 암명합의 특징은 다정다감하고 소유욕이 좀 강하고 좀 부안해동할 수가 있습니다. 귀가 얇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신사일주 남명 같은 경우에는 정력은 좀 약한 편이지만 지구력이 좋아가지고 여성분들한테 좀 사랑을 받을 수가 있겠죠. 나이가 들어도 지칠 줄을 모릅니다. 그런데 이 수가 좀 지나치게 되면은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. 여명 같은 경우에는 이 상대의 배려보다는 자기 위주입니다. 그리고 여름태생일 경우에는 건조하기 때문에 폐경이 일찍 올 수가 있습니다. 대신에 이 금수가 적당하다면은 성 자체를 굉장히 즐기는 편이죠. 그런데 이 신사일주는 남녀공이 이 현침을 갖고 있어가지고 말을 할 때 좀 콕콕 찌릅니다. 해서 상대방한테 이 상처를 줄 수가 있으니까 이 점은 좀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.
자, 그리고 이 사화가 사생지에 놓여가지고 이 직주의 이동이 좀 많을 수가 있고, 뭐 정인이라든지 정관이라든지 학문을 통해 가지고 전문적인 자격증을 이용한 이 정관의 직업, 또 그리고 이 뱀이 칼을 맞고 있는 형국이기 때문에 이 살생대권의 직업이 좋습니다. 뭐 군경검 쪽으로 이쪽으로 업상을 놓게 되면은 굉장히 좋은 편이죠. 이 준법 정신이 투철해서 본인과 잘 맞는 직업군에 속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 신사일주는 기가 막힌 촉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. 이 다른 사람을 파악하는 직관력이 좀 남다른 편입니다. 이 한번 제대로 꽂힌다면은 보지 않고도 맞춰내는 그런 능력이 탁월한 편입니다. 그리고 이 신사일주는 좀 남에게 보여지는 모습을 굉장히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. 꾸미지 않아도 이 세련돼 보이는 모습인데, 그렇지만 다소 뭐 허영심이라든지 허세가 좀 있어가지고 명품을 좀 선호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 완벽주의 성향을 띠다 보니까 이런 쪽에 좀 신경을 쓰고 집착하는 경우도 있고, 유난히도 이 깔끔을 떨고 매일같이 목욕을 하고 이 깨끗함을 유지하려고 하는데, 이 신금 자체가 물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리고 이 신사일주는 한번 틀어지면은 안 보는 성향이 있는데, 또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면은 한편으로는 이유 없이 본인이 좀 희생하려고 하고 또 사활을 깔고 있기 때문에 은근히 좀 과시욕도 있고, 이 타인이 그런데 인정해주지 않고 무시할 경우에는 우울해하고 이 암울해하는 그런 경향도 있는 편입니다. 해서 이 너무 체면과 사람들의 이목을 좀 중시해서 체면 깎이는 일을 매우 싫어하고 예의 없고 천박한 사람하고는 아예 상종을 하지 않는 편입니다. 뭐 살다 보면은 이런 사람도 있고 저런 사람도 있고 마음에 드는 사람도 있고 뭐 비호감이 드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, 그렇지만 무자르듯이 너무 딱 의절하고 절단하고 한다면은 사람 자체가 좀 편협하고 파장을 짓게 되고 이 외골수로 빠져가지고 세상을 환하게 비출 수가 없습니다. 이 왜곡된 잣대로 세상을 바라볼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. 그 사람 생각이 뭐 올바르고 맞는 말이겠지만 이 신금을 놓은 사람들은 이런 점에 대해서 너무 예리하다 보니까 스스로가 이 본인의 칼날로 자기를 베어버리는 그런 꼴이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. 이런 점에서 본인 스스로가 좀 돌아볼 줄 알고 이런 부분들은 줄여나가는 게 좋겠습니다. 그렇죠?
자, 그리고 이 신사일주 남명 같은 경우에는 이 배우자 선택으로는 임오일주라든지 을유일주, 무자일주 여명이 이 상당히 좋은 편이고, 그리고 갑신일주라든지 병술, 정해일주 여명은 불길할 수가 있습니다. 여명 같은 경우에는 병자일주라든지 계유의 남성이 좋고, 그리고 무인이라든지 을해, 갑술일주의 남성들은 불길할 수가 있고, 안 좋은 운에 또 결혼을 하게 되면은 백 퍼센트 이혼하고, 이혼뿐만이 아니라 이 팔자가 망가지는 굉장히 훼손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이 점을 좀 유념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지장간을 보게 되면은 무토인 인성이 록자 사궁입니다. 인성이 건너기면은 이 점자는 지성인의 모습입니다. 그리고 천문을 놓아가지고 공부에 관심도 많고, 이 사는 생각의 영, 영역입니다. 머리도 좋고 공부도 잘하고 시험에 합격운도 좋지만 육친적으로는 이 모친과는 모친도 기품이 있고 인격이 훌륭한 분이신데 사에 놓여있기 때문에 연은 짧을 수가 있겠죠. 그리고 이 경금인 겁재 같은 경우에는 생자 사궁에 놓여 있습니다. 겁재가 이 생으로 놓여 있어가지고 자존심이라든지 이 자만심이 굉장히 높은 편이고, 지고는 못 사는 그런 경쟁 심리를 놔가지고 꼭 이겨야만 됩니다. 그리고 이 겁재를 놔가지고 이 돈에 대한 욕심이 좀 많은 편입니다. 그래서 이 사업을 한다거나 장사를 한다거나 하면은 팔자 자체가 좀 꼬일 수가 있습니다. 또한 이 겁재는 호시탐탐 내 재물을 노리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. 뭐 형제라든지 동료, 지인들로 인해 이 재물의 손실이 발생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자, 그리고 이 병화인 정관이 록자 사궁에 놓여 있습니다. 일단 사상이라든지 이 정신이 건전하고 바르디 바른 사람입니다. 뭐 공직이라든지 큰 기업체에 반듯한 직장에서 본이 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입니다. 여명 같은 경우에는 이 배우자가 좀 능력이 있는 사람이고, 이 남편을 자랑하고 사랑하고 반듯한 직장을 가지고 있는 남편을 만나야 해로할 수가 있습니다. 뭐 장사라든지 사업은 꽝이고 그러면은 이별할 수가 있습니다. 남명은 이 공부를 잘하는 이 자식을 둘 수가 있고, 배우자보다는 이 자식이 우선이고 직장이 우선입니다. 그리고 이 식상인 임수와 계수를 종해 보면은 둘 다 절태종의 사궁에 놓여 있습니다.
이 식상이 절태라서 활동력이 좀 적고 내성적이고 몸을 쓰는 일보다는 이 머리를 쓰는 일에 더 적합하고, 식상이 절태이니까 이 관성 자체가 구애받지 않아가지고 사람 자체가 좀 고지식하고 보수적이고 좀 소심하고 표현력이 부족할 수가 있습니다. 또한 이 식상은 이 수명을 나타내는 거니까 식상이 절태이니까 나이 들어서는 이 건강관리에 좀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. 여명 자체는 좀 산액이 있을 수가 있고 자식을 어렵게 가질 수가 있고 자식은 똑똑한데 이 좀 병약할 수가 있습니다. 남명은 처가와는 인연이 멀거나 아니면은 무연하게 지낼 수가 있습니다. 을목인 재성을 인종해 보면은 욕종 사궁에 놓이게 되는데 이 재물이 욕에 놓이게 되면은 불안정한 상태이니까 사업이라든지 장사는 좀 금물이고 규칙적으로 이 따박따박 급여가 들어오는 안정적인 이 봉급 생활이 좋습니다. 그리고 이 남명 같은 경우에는 아내에게 집착 좀 하고 부정망상, 의처증이 생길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 신금일주는 자체가 신약명입니다. 해서 이 화운이 오게 되면은 더 많이 기운이 쇠하게 되고 예민해질 수가 있습니다. 특히 이 식상도 절태이다 보니까 건강관리에 좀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. 또한 이 사화를 일지에 깔았으니까 진토운이라든지 술토운, 이 해수운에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. 신금일주에게 이해에 이때에 직장을 그만두거나 개인사업이나 장사를 하게 되면 최악입니다. 절대적으로 금물입니다. 타 일주를 설명할 때도 제가 거듭 말씀을 드리는데 일지에 사화, 진토, 술토, 이 해수를 깐 일주들은 들어오는 운에서 특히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. 어찌 보면은 이 타일주들보다는 팔자가 굴곡이 좀 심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이유는 이 신살 중에서 가장 세다는 이 천라지망과 원진귀운이 일, 이 위를 다투는 절대 흉상들을 운에서 맞이하기 때문에 이때에 좀 사업이 망하고 가정이 파탄나고 흉한 일들이 발생되기 때문에, 그런데 해서 무엇보다도 이 천라지망과 이 원진귀문을 맞이하는 명들은 각별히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. 또 이 타 지지에 사화라든지 진토라든지 술토나 해수를 또 깔고 있다면은 두 개 이상이 된다고 하면은 더더욱 각별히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. 가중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이런 운에는 무조건 수성입니다.
우선 벌리면 안 됩니다. 수축, 현상 유지. 나대다가 괜히 쪽박찰 수가 있습니다. 공부하고 명상하고 오히려 이 시험 합격 운 같은 경우에는 더 좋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활인명예에 종사하는 사람들은 위험이 좀 감소가 될 수가 있고, 직장 다니는 사람들은 이직하면 안 되고, 이 사업하는 사람들은 특히 조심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. 현상 유지가 관건입니다. 벌리다가 낭패를 볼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런데 대부분 사람들이 대수롭지 않게 신경 쓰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, 제 경험담을 좀 말씀드리는 거고, 무조건 특히나 이 동착되는 운에 사건 사고가 발생이 되니까 이런 절대악으로 작용할 수 있는 글자 네 개를, 네 개의 글자를 두세 개 가지고 있는 분들은 몸을 납작 엎드리는 게 좋습니다. 태풍은 피하고 봐야 됩니다. 그 사화, 진토, 술의 해수가 나쁜 글자고 안 좋은 글자라는 게 아니라 그런 운에서 작용을 한다는 것입니다. 사화도 그렇고 진토도 그렇고 갑목에게는 너무나 좋고, 해소도 이 다른 오행들이 많이 필요로 하고 있고, 사화도 따뜻하게 작용을 하고, 술토 또한 이 정신적인 영역에서 또는 이 댐으로서의 역할도 충분하게 잘하고 좋은 역할 필요한 곳에서 이 적재적소에서 요긴하게 사용되고 좋지만 이런 운에서 조심하고 수성하라는 것입니다. 모쪼록 다른 건 몰라도 제가 말씀드린 이 부분은 깊이 새겨들어서 피해는 최소화하고 이런 운일 때 무사히 무탈하게 잘 넘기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이상으로 신사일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, 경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조금이나마 좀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. 모쪼록 건강하시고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